좋습니다.
아, 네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이쪽 차오니까 이쪽으로. 네, 짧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경기도 수원에서 살고 있는 대학생 백현민이라고 합니다.
아, 대학생이세요?
네, 맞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 소추 표결을 앞두고 있잖아요.
네.
오늘 표결 어떤 결과 나올 거라고 좀 예상하시나요?
반드시 탄핵이 돼야 된다고 생각하고 꼭 그럴 거라고 믿고 이 자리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가장 이 집회에서의 변화는 응원봉 문화가 생겼다는 건데요.
네.
주변 친구들은 좀 어떤 이야기들을 하고 있나요?
네, 주변 친구들도 원래는 이제 이런 시위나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부정적이거나 무섭다 이런 이미지를 갖고 있던 친구들도 뉴스를 통해서 응원봉을 갖고 다닌다 이런 거 보면서 나도 있는데 나도 나갈까 이렇게 하면서 좀 자유롭게 어떻게 보면 국가에 있어서 너무 혼란스러운 일이지만 청년들이 이렇게 자발적으로 나와서 축제 같은 분위기로 즐겁게 이게 시위를 하고 민주주의를 위해서 앞장서는 모습은 너무 좋은 일이라고 생각하고 앞으로도 더 이렇게 뭔가 안 좋은 일이 생긴다면 저희 2030 젊은 세대가 나설 수 있는 아주 좋은 계기가 된 것 같아서 그런 면에서는 긍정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만일 오늘 탄핵 소추가 가결된다면 국민의힘 내에서 이탈표 좀 몇 표 정도 나올 거라고 예상하시나요?
일단 제가 듣기로는 그 표결은 할 거라고 했다고 들었는데 그렇다면 솔직히 바보가 아니라면 아마 투표를 탄핵 쪽에 찬성하는 쪽으로 투표를 하시는 분들이 많았으면 좋겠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일단 20표 정도는 나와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윤석열 씨에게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대통령실에 출근을 안 했대요. 직원들은 다 출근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대통령은 관저에서 머무르고 있다라는 보도가 나오고 있는데요. 윤석열 씨에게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네, 최근 몇 주간 보면서 저는 좀 느꼈습니다. 얼마나 철저하게 본인만을 생각하고 자기 밥그릇만 챙기는 사람인지 좀 느껴서 이만하면 이제 좀 물러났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저 박예슬 톡톡이라고 유튜브 채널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말씀해주신 거.